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벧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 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랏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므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아낙 왕이요. 하나는 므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31 왕이었더라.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12장은 성경 통독을 하시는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구간 중 하나입니다. 1절부터 마지막 24절까지 알 수 없는 지명과 낯선 왕들의 이름만 계속해서 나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교자인 저조차 발음하기 힘든 이름들이 빽빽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 부분을 아, 이스라엘이 많은 왕을 이겼구나 하고 대충 훑고 넘기는 모습을 보입니다. 마치 의미 없는 주소록을 읽는 것처럼 지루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잠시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이 되어서 바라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명단은 단순한 글자의 조합이 아닙니다. 여기 기록된 왕의 이름이 하나하나 그들의 목숨을 걸고 싸웠던 치열한 전투의 기록입니다. 흘렸던 피와 땀, 두려움 속에서 부르짖었던 기도, 그리고 마침내 경험한 하나님의 기적적인 도우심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역사입니다. 가끔 왜 이런 걸 성경 말씀에 기록해 놓았을까 생각해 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하게 기록해 놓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전투는 여리고처럼 말씀만으로 무너지고 또 어떤 전투는 아이성처럼 실패했다가 다시 회복했습니다. 또 어떤 전투는 기브온처럼 갑작스럽게 일어났고 메롬 물가처럼 압도적인 적 앞에서 벌벌 떨기도 했습니다. 이 33명의 왕들의 이름 속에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 정착하기까지 겪었던 모든 희로애락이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승리의 명단을 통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 교훈을 주십니다. 오늘 이 새벽 무심코 지나쳤던 이 이름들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세밀하게 기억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요단 동쪽에서 모세가 정복한 두 왕 시혼과 옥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7절부터 24절까지는 요단 서쪽에서 여호수아가 정복한 31명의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합치면 총 33명의 왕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왜 굳이 귀한 성경의 지면을 할애하면서 이 복잡한 이름들을 다 기록해 놓았을까? 그냥 여호수아가 가나안의 모든 왕들을 다 정복했다라고 한 줄로 요약하면 간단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그들의 이름을 다 부르고 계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이 뭉뚱거려진 덩어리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겪는 모든 싸움, 모든 눈물, 모든 기도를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 자신도 잃어버립니다. 그때 참 힘들었지 하고 막연하게 추억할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고 계십니다. 내가 헤스본 왕 시혼을 만났을 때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내가 안다. 내가 여리고 앞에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내가 기억한다. 내가 아이성 앞에서 실패하고 울부짖었을 때 내가 너를 어떻게 일으켜 세웠는지 나는 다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대충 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냥 제가 요즘 좀 힘듭니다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그 힘듦 속에 들어있는 구체적인 아픔과 사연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세밀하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이 명단은 바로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지난 10년, 20년 믿음을 지켜 쌓아온 그 시간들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처절한 영적 전투를 하나도 빠짐없이 생명책에 기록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또 다른 특징은 승리의 역사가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옮겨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6절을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7절에는 여호수아의 이스라엘 자손이 쳐서 멸한 왕들은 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단 동쪽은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요단 서쪽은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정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의 죽음은 엄청난 충격이자 위기였습니다. 모세가 없으면 우리는 망했다라고 생각했지 모릅니다. 하지만 본문 12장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모세가 사라졌다고 해서 승리가 사라졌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우셨고 모세의 때보다 더 많은 31명의 왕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변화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든든하게 의지했던 부모님이 떠나실 수도 있고 직장에서 은퇴할 수도 있으며 믿었던 사람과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익숙했던 환경이 바뀌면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이제 나는 어떻게 하나? 내 인생의 전성기는 끝난 것 아닌가? 오늘 성경의 말씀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람은 바뀌어도 하나님은 여전하시다. 모세와 함께 하시며 시혼과 옥을 물리치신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여호수아와 함께 하셔서 가나안의 31개의 성읍을 무너뜨리셨습니다. 내가 의지하던 환경, 내가 의지하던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우리를 도우셨던 것처럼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동일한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환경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역사의 주관자는 사람이 아니라 절대 주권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를 믿고 고백하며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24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모두 31 왕이었더라. 이 마지막 한 문장은 단순한 숫자의 합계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하는 에벤에셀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가 너무 커 보여서 과거의 은혜를 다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몸이 아프고 재정이 어렵고 자녀가 속을 썩이면 마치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착각에 빠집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수아 12장을 쓰는 것입니다. 즉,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하나하나 세어보는 것입니다. 찬송가 429장 가사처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는 이 찬양은 그냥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다. 이것은 강력한 영적 전쟁의 무기입니다. 이는 31명의 왕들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리고는 정말 철옹성 같았지. 하지만 하나님이 무너뜨리셨다. 기브온 전투 때는 정말 해가 지면 승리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이 태양을 멈추셨다.
아낙 자손들은 정말 거인 같았지만 결국 우리의 밥이었다. 하나하나 세어보니 결국 결론이 무엇입니까? 정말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많은 위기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깨닫게 되니 우리에게 소망이 생기고 담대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의 삶 가운데 낙심해야 할 문제가 있으신가요? 너무 지쳐서 기도할 힘조차 없으십니까? 그렇다면 잠시 멈춰서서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죽을 것 같았던 그 고비를 어떻게 넘기셨습니까? 도저히 길이 없었던 그때 누가 그 길을 내어주셨습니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오늘의 고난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12장의 긴 명단은 지루한 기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승리의 보증수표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낱낱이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 남들은 모르는 아픔을 주님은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세밀하신 하나님을 오늘 신뢰하시길 원합니다. 환경이 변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모세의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지난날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은혜를 세어 보십시오. 불평할 거리를 찾으면 끝없지만 감사할 거리를 찾으면 또한 끝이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내 인생의 여호수아 12장을 기록해 보십시오. 내가 이긴 것, 내가 받은 복 하나하나 다 적어갈 때에 우리 안에 새 힘이 솟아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붙들고 내 삶에 찾아오는 문제들을 믿음으로 정복하며 승리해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 12장에 기록된 수많은 왕들의 이름을 보며 그 이면에 담긴 하나님의 신실하신 도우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만났던 33번의 전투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수많은 고비와 대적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때로는 지금 당장의 현실이 너무 힘겨워 지난날의 은혜를 잊고 불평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세 때나 여호수아 때나 동일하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의 작은 아픔까지도 세밀하게 기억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오늘의 삶을 주님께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받은 복을 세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님의 크신 은혜임을 기억하며 앞으로 만날 문제들 앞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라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담대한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승리를 기록하며 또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길 소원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더 깊은 묵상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